저는 여러분들이 하지 못하는 말, 그리고 하기 어려운 말, 하기 부끄러운 말, 여러분들의 마음을 있는 그대로 원하는 분에게 전달을 해드리는 마음택배 서비스 H&H, 하트앤하트, 마음앤 마음 주식회사 대표이사 유팡입니다. 어, 또, 어, 또, 또 와? 야, 모자가 눈은 보여야 될 거 아니야?
예? 너무 커가지고 보지 마.
아, 그럼 모자를 벗어,
예?
벗는 게 낫지 않아? 너 눈이 안 보이잖아.
어, 이거, 웬일이세요?
아, 웬일이어?
이거 뭐예요?
아, 직원이야?
모르겠네요.
아, 모르겠다. 옷을 이렇게 입고 와서 모르겠다라고 뭐야.
모르겠어요. 알아서 입으라고 해가지고 입었는데요.
여기 당연히 있, 있으니까. 어유!
어, 뭐야?
어유!
뭐야?
형님!
여기 조선시대.
북권입니다.
아, 북걸이. 아, 이거 북걸이.
아, 뭐 설정 있나요 또?
어? 아이, 북걸이.
형님, 왔습니다. 제가 왔습니다. 근처에 있었어요.
과거에서 나를 도와주기 위해서 우리 그 저기 북권이가 이렇게 왔구만.
북권입니다. 십 년 만에 형님 타임머신 만들어가지고 왔습니다.
어. 아, 근데 그때는 그 사신복인데 오늘 왜 이렇게 선비복으로?
아, 신분 위장입니다.
아, 신복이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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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신복이자.
북에서 와서 이제 북파 군자곤의 그 약자 북권입니다. 예, 예. 북방에서 왔습니다.
야, 진짜 미안한데 북파 공자복이면 북에 가 있어야지.
예, 예, 형님. 예, 못하더라고요.
북파인데 어떻게 여기 와 있냐. 아, 나...
형님, 인터넷이 난리가 났어요.
어. 왜, 왜?
너무 오래간만에 스타 탄생이라고 다시.
어.
누가, 누가요?
아니, 내가 입담이 너무 좋았다고 다들 시청자분들이 형님 팬카페에서.
야, 근데, 야, 내 팬카페를 왜 네가 들어가 봐.
와. 아니, 가보죠, 형님. 저 인터넷 많이 하잖아요.
아니, 주변에서 얘기 안 해? 저기, 북권이 얘기 안 해?
아무도 안 하는데.
예?
<laughs>
방송 나가고 이제 처음으로 이 맘카페 데프콘 남편감으로 어때요가 떴더라고요. <laughs> 맘 어디 파주 쪽인지 동탄 쪽인지 모르겠는데 맘카페
아니, 아니, 어디 맘카페까지 들어가.
뭐래요? 좋대요?
네. 반응이 반반이더라고요. 저 사람은 취미가 너무 많다고.
아. 아, 우리 그럼 전국에 있는 또 맘카페 우리 또 회원 여러분들께 한마디 좀 하세요.
예. 잘 좀 봐주십시오. 제가 이제 남편은, 남편감은, 예, 누구든지 진짜 한 명만 걸리면 정말 잘해드릴 자신이 있으니까, 예, 믿고, 믿고 맡겨주십시오.
예. 어. 아, 아 진짜 좋습니다. 자, 우리 저 전국에 계신 또 맘카페 회원님들, 예, 정말 북권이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괜찮죠? 예, 예, 예. 아, 감사합니다.
일단 저 뭐 우리 그 북권이는 그냥 북권이로 하면 될 것
진짜.
예.
같고, 예, 뭐 어떤 이름을 쓸 거예요?
예, 예, 예. 너 그냥 벨보이 어때?
뭐
종벨?
종벨이 뭐야?
김종벨.
좋다. 김종벨로.
종벨이.
어, 종벨이 괜찮네. 아, 딱 떨어진다. 네. 어, 종벨이.
아, 누르면 바로 그냥.
의뢰가 수만 건이 왔는데 직원이 세 명이에요. 저를 포함해서.
예.
차량도 한 대예요. 지금
한대요?
아.
각자 나갈 수가 없고 배송회사인데 우리가 아직 그 회사 규모가 크지 않다 보니까.
그럼요, 그럼요.
아니 그리고 저 임금을 안 여쭤봤네. 어떻게 건 by 건으로 하실 거예요? 아니면은 좀.
저는 그냥 불러만 주세요.
어.
아 그래도 우리는 좀 정확하게.
예.
예.
뭐 건당 한 오십 원씩 갈까요? 어떻게 뭐.
건당 오십 원씩 해서 이거 뭐 어떻게 하시려고 이거 뭐 세 건 하면 하루에 백오십 원인데.
예, 예. 아니, 뭐 좋은 일 하는 건데.
제가 예전에 실수한 적이 있어가지고.
예. 너 얼마 얘기했는데?
예?
얼마?
그때 우리 종벨 씨가
예.
예, 얼마?
시간당으로 하겠습니다.
그럼 시간당으로, 예, 시간당으로 하세요.
예.
시간당으로 하시는 게 편하시겠어요?
아, 그게 변하죠.
예, 예, 예. 같이 일하신 그분은
그러고 월급 주는 거예요?
아, 월급을 원하세요?
네.
그래서 나중에 보니까 어마어마하게 났어요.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월급으로 번, 월급으로 받는 분이 훨씬 더 적게 받는 거죠?
예.
어, 많이 후회했습니다.
그 나중에 굉장히 후회했었죠.
그냥, 예.
아니 그러니까 이거 순간의 선택이 나중에 엄청난 차이를 가져와요.
엄청난 차이더라.
제가 한 뭐 건당 한 이십 정도면 괜찮지 않을까?
건당 이십.
건당 이십.
예, 예. 예, 도서산간 지역은 건당 한 이십오 정도.
아, 건당 이십.
예, 이렇게, 이렇게 하고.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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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도서산간 지역 오십오. 예, 어.
그렇게 뭐.
그 수도권은 한 건당 한 십, 십오.
수도권은 퀵비만 받겠습니다.
<laughs>
예, 퀵비만. 제가 또 오토바이 있으니까 하나 타서 뭐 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그, 그 정도로 정하시고.
예, 예, 예.
어,
우리 종벨 씨는?
예, 예.
어, 시간당으로 하겠습니다.
아, 시간당, 시간당 얼마?
예. 그때 최저 시급이었으니까 지금 최고 시급으로.
네. 네.
지금 최고 시급으로.
나쁘지 않네. 네. 오로 가, 오. 최고 시급.
최고 시급이 따로 정해져 있진 않아요.
아, 그래요?
최고 시급이면 주급이에요?
<laughs> 저 주급으로 받겠습니다.
주급으로 가.
아, 주급으로?
예.
어, 주급은 얼마 받으시겠어요?
주급을, 그러면, 잠깐만. 주, 육 일, 오 일인가요?
아, 주말에 쉬어야지? 아, 근데 주말이 바쁜데.
어, 나는 지금 네. 일주일을 오 일로 한 건 아니지?
<laughs> 아이. 네.
그래서 어떻게 할 거야? 주급 어떻게 할 거야?
주급 오, 그러면 오, 이십 하니까 백만 원?
얼마?
백만 원?
어?
백만 원?
하루에 이십만 원?
아, 안 되겠다. 오십? 아, 삼십. 삼십.
삼십?
네.
주에 삼십?
네, 주에 삼십.
오케이. 자, 그러면은 주급 삼십.
예, 예, 예.
예, 우리 뭐 저 하루 종일 일하는 게 아니니까
그렇죠.
맞아요.
우리는 뭐 일 있을 때만 나와서 하는 거니까.
예, 예, 예. 그럼요.
예, 알겠습니다. 그럼 주급으로 삼십으로 그렇게 하도록 하고.
네. 네.
아, 근데 오늘 그 저 최고 시급하고 그 북파 공작은 어, 굉장히 <laughs> 충격이에요.
예. 예, 예. 공부가 좀 서툽니다.
아니, 아니, 어, 서툰 정도가 아니라 이 정도.
공부가 서툴어요.
좀 가끔 저에 대해서 오해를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예. 예.
어, 어때요?
예, 예, 예.
제가 뭐 굉장히 많은 걸 안다.
예.
아,
많이 하시잖아요.
아, 그게 아니에요. 근데 제가 많이 하는 게 아니고 상대적으로 제 주변에서 주변에서 저를 자꾸 그렇게
예. 많이 모자랍니다.
빛나게.
착시죠, 착시. 착시예요. 오해 없으시길 바라겠고요.
어.
어, 자꾸 남친 욕하는 친구에게 사랑하는 나의 친구야, 내가 타지에서 학교 다니느라 멀리 떨어져 있어도 매일매일 목소리를 들을 수 있어서 참 감사해. 그런데 네가 남자친구가 생기고 요새는 매일 남친 얘기만 하니까 나도 슬슬 짜증이 나는구나.
옛날 초반 때 그러죠.
나를 만날 때만큼은 그냥 나하고 있었던 이야기를 하면 좋은데 남친 얘기나 여자친구 얘기를 너무 해.
음.
그렇지. 그리고 헤어지면 또 돌아와서
그러니까 또
맞아, 맞아.
또 술 한잔 같이 해줄래 이런
어. 예, 이거 봐요.
잘 모르는데.
얘기하고.
나도 슬슬 짜증이 나는구나. 제발 남친 얘기 좀 스탑. 내 남친한테 관심 난 일도 없거든. 사실 이거죠.
맞아요.
음.
모르는데.
그리고 사실 이 마지막 이 부분이 이 친구분이 제일 짜증나고 화나는 것 같아요.
뭐, 뭐, 뭡니까?
아.
아참, 싸웠다고 같이 욕해줬더니 다음날 화해하더라.
아.
봐봐.
그 내 입장 사실 되게 이게 이상해지잖아요.
헤어질 듯이 그렇게 술 마시고 얘기해주고 얘기를
민망하죠.
그러니까
다, 다 들어줬는데 그 다음날 우리 다시 만나기로 했어.
그러니까
화해했다 그러고. 그래서 같이 나와.
만나.
그러니까 이거 이거는 이거는 뭐 다른 거보다 아, 요런 마음을 그 친구에게 그렇죠.
이렇게. <laughs> 하소연이죠.
예.
저는 근데 개인적으로 그냥 이 친구는 좀 쳐냈으면 좋겠어요.
아, 친구를요?
예, 예, 예. 아, 이게 친구가 아닌 것 같아. 약간 이 친구는 아니잖아.
아, 그래도 이거는
아, 모르는 것 같아.
예.
모르는 거.
우리 주변에 이런 거 굉장히 많아요.
그걸 얘기를 해줘야죠, 이제.
뭐 종배 씨가 한번 얘기를
따끔하게 이제.
예.
해주죠. 우리 그 성경 씨 친구 누군지 모르겠지만
누구 같아요?
예.
그분에게 한마디 좀 해주세요.
성경 씨 친구 같아요?
네.
해줘.
네.
어.
어?
어, 어.
한번 해줘요. 예.
저 성경 씨 친구! 성경 씨 친구! 분, 아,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근데 잘하고 있습니다. 근데,
잘하고 있다고요?
뭔 소리 하는 거야?
뭔 소리 하는 거야?
그러니까 잘하고 있는데, 그게, 그 말이, 어, 친구를 피곤하게 할 수 있습니다.
어. 아니 그게 아니고 <laughs> 저, 우리는 의뢰
의뢰인이 하, 못한 얘기를 그냥 뱉으면 된다고.
이를 정확하게 <laughs> 그 대사를 그러니까 자기 생각을 섞지 말고 알았죠?
어. 아.
아, 알았어요, 알았어요.
형님,
예, 자 봐봐.
아,
우리 북곤이가 북곤이가 요 얘기를 그러니까 이 의뢰인께서 해달라는 얘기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형님. 예, 예. 예, 예, 예.
자,
야, 남친 얘기 좀 작작해라. 나 네 남친한테 관심 일도 없거든? 적당히 하자. 응? 적당히 하자. 응?
오케이.
아, 이렇게.
딱 여기까지예요. 더 이상의 우리의 감정 개입이 되면 안 된단 말이에요.
예. 그럼. 못, 못한 얘기를 하는 거야.
조, 종배 씨 알았어요?
알겠습니다.
자, 성경 씨 사연 접수됐고요.
아, 깔끔하다.
아,
네. 다음 의뢰인 한번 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거 한번 저 우리 직접 예, 사연 예, 해주시죠.
네. 자, 대전 분이시네요. 이도현 씨, 스물세 살. 예, 연락처는 공일공.
아, 죄송한데 이거 라디오 아니니까. <laughs> 이거 라디오 아니에요.
연락처 죄송합니다.
이거 이거 라디오 사연이 아니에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자, 구구구 남친이 데리고 갔던 닭갈비집이 자꾸 생각납니다.
아.
구구구 남친. 그러니까 전전전.
그러니까 구, 구, 구.
전, 전, 전 남친?
전전 전 남친.
예, 예, 예.
어.
그분이랑, 아니, 그 엑스엑스랑 맛집을 참 잘 다녔었거든요. 그 중에서도 정말 다시 가고 싶은 곳이 있는데요. 그 가게 위치와 이름이 전혀 생각이 안 나서 미치겠어요.
아, 그럴 때 있어요. 그럴 때 있어요.
가고 싶은데 대전 송천동 어딘가에 있던 닭갈비집. 구 남친 놈아, 그 집 이름이 뭐였니? 너는 그립지 않은데 닭갈비는 너무 그립다.
야, 이거 그러니까 전혀 그 구구구 남친은 일도 뭐 기억이 안 나는데
그렇지. 그렇죠. 예. 너무 오래전 얘기니까.
이 집이 그냥 너무 그리워서.
네.
요거 한번 직접 한번 저희가 아, 우리 그 종배 씨가 아, 종배 씨가 좀 전해 주시죠. 자요.
구구구 남친놈아, 너는 안 그리운데 닭갈비는 그립다. 그 집 이름이 뭐였니?
뭐야, 느디?
맞잖아요.
<laughs> 이거 뭐, 종벨스.
예.
우리의 감정이 개입되면 안 돼요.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예, 예.
아.
어쨌든 그 저기 구구구 남친께서 혹시나 보시면은 댓글을 좀 남겨주세요.
저도 궁금하네요, 그 집이.
좋습니다.
네.